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계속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헤매이네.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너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구봉산.
자, 인사는 하고 갑시다. 이리 오세요. 네. 저희들이 뭐 잘했다는 보다도 동네 주민으로서 같이 참여했습니다. 실수했으면 용서해 주시고 잘했다면 박수 쳐주시고 어땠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 뵐지는 모르겠어요. 저희들이 이제 길거리에서 버스킹을 한 달에 한두 번씩 하는데 경찰 신고 좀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경찰도 미안해 죽겠어요, 저희들이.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구봉산 음악동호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자, 인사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봉산 색소폰 우리 음악회에서 우리 신선축제 버스킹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멋진 음악을 해드렸고요. 일단 스탠드부터 내리세요, 여기요. 예, 가운데 스탠드부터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과 우리 또 관저 이동을 방문한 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200만 원 상당의 MRI 촬영권 하나 드리고 모든 걸 마칠까 합니다. 네, MRI 한번 찍어보실 분 손 들어보세요. 그래요. 요 두 분 중에 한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손 안 들어요. 찍어보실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머니는 걸어나오는 거 보니까 병에 이상이 없습니다. 네, 전혀 이상이 없어요. 뛰는 것도 보니까 무릎에도 이상이 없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자, 우리 관저이동 우리 최봉석 회장님께서 여러분에게 멋진 마지막으로 퀴즈를 내서 퀴즈의 당첨자는 MRI 촬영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회장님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관저이동 주민자치회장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함께 응원해 주시고 관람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경품을 다 소진했는데 한 150가지 정도가 있었습니다. 다 소진하고 이게 한 장이 남았습니다. 더젠병원에서 MRI 촬영권을 5매를 이렇게 주셨는데 한 매가 제 손에 있습니다. 요게 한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되는 촬영권인데요. 제가 문제를 하나 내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은 손을 쳐요 하고 들어주십시오. 자, 문제 나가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대전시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동은 어디일까요? 마스크 쓰신 분 나오세요. 어디요? 어디요?
몇 동? 관저 몇 동? 예? 나와보세요. 네, 손을 제일 빨리 들으셨는데 일리 오세요. 잠깐만. 관저 몇 동? 몇 명이 사는지 대략. 네, 4만 8천 명 정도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내년에도 더 다채롭고 풍요로운 축제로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다는 약속 드리면서 오늘 모든 걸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왕이면 앉았던 자리 여기 의자를 포개주시고 혹시 밑에 내 뭐 핸드폰이 떨어졌는지 바닥에 뭘 뒀는지 포개주시면.